좀비 화면. 진짜 존나 빨라. 아, 점프력 그지가. 너 어디 내릴 거야?
그걸 왜 알려줘야 되냐?
알려주는 게 좋을 텐데.
왜?
존나 웃기거든.
나? 디노파크?
너 쫓아다닐게 그냥.
과연 나는 디노파크에 내렸을까? 근데 좀비도 비행기 타? 안 타네?
응, 좀비도 안 타.
너 어디냐?
나? 캐슬 근처.
가깝네, 디노파크랑.
아, 나 좀비 피 달잖아.
응.
안 맞고 도망다니면 피참. <laughs>
미친 거 아니야?
점프력도 오지고.
내가 좀비 될 때
아이, 너 한번 겪어봐.
겪어보라고?
겪어봐 한번.
겪겠냐?
맞다, 이거 좀비 파쿠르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.
좀비가 파쿠르가 된다고?
어, 파쿠르 됨.
문도 열어?
리얼임.
문도 열라나? 문 열어짐?
문 안, 문 모르겠어. 아까 안 열어지는 것 같은데? 다른 건데 한번 열어봐야 돼.
어? 좀비는 안 저거 되면은 부수면 되니까.
차가 있어야 되는데.
좀비 어차피 차 못 타잖아.
아, 이거 문, 문 안 열리는 걸로 바꿨나 보다.
문은 원래 못 여는 게 정상이겠지, 좀비는.
아니야, 그 뭐지? 이거 전 패치 때는 문이 열렸어.
아, 그래?
어, 문을 열었어.
그건 좀, 좀비가 아니지.
아, 문, 아, 문을 연 게 아니야. 차를 탈 수 있었어.
아, 차를 탈 수 있었다고?
음, 이거 지금 확인해 보러 가는 거야.
미친 거 아니야?
문은 안 열, 안 열리는 걸로 수정된 거고.
그 문 부셔봐.
부셔져.
몇 번 만에?
셋.
<laughs> 씨, 겁나 세다.
이거 이제 진짜 존나 호러라니까? 차를 찾아야 해. 내가 제일 궁금해. 이거 운전이 되는지.
<laughs>
음, 데미지 회복이 되는구만. 좋구만. 야, 너, 너 진짜 지금 어딨어?
나?
어.
너랑 멀리 있어.
다이노파크 그대로 있어?
아니, 너랑 멀리 있어. 기다려.
아니, 너 위치를 알려달라고. 딴 데 갈 거니까, 다시.
나?
어. 너 일단 살짝 보여주고, 나 그냥 딴 데로 다시 갈 거야.
나, 나 소밀 쪽 방향으로 가고 있어.
소미. 졸라 멀리 가네? 이러면 좀 힘든데.
생긴 것도 완전 좀비인가? 바뀌었나? 그대로인가?
생긴 것도 약간 색깔 달라.
원래 색깔은 달랐어.
음.
팬티만 입고 있지 않아?
어.
아직도 소우밀에 있냐?
지금 차 구해서 가는 중이야. 넌 어딘데? 차 구함.
나 다이노파크 근처.
응, 알았어. 다이노 파크로 갈게, 내가.
오라, 오라, 오라. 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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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. 왔군. 잘 보아라. 야, 어디가?
응?
나 여기 있어.
와, 점프.
<laughs> 점프.
와, 씨. 야, 그러면은,
자, 야, 타. <laughs> 납치. <laughs> 야, 쏴봐.
와,
쏴봐. 뭐야, 데미지, 데미지 낮춰놨냐? 아무튼 지금 피 달았잖아.
아,
좀 지나면 참. 아직은 안 찼고, 조금씩 조금씩 차고 있어. 꽉 찼다. 후! <laughs> 쩔지?
헐.
후! 후! 아, 쏘지 마! 쏘지 마! <laughs> 쏘지 마! 쏘지 마! 후! 어! <laughs> 아, 그리고 이, 이, 이거. 아씨, 너무, 너무, 너무 높아. 훗! 파쿠르!
어씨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
한 이 층 테라스 정도 높이는 그냥 올라가.
그럼 문 못 여는 게 무슨 소용이야?
응?
문 못 여는 게 무슨 소용이야?
그치. 상관없어. 아!
죽는 거 아니겠지?
<laughs> 못 주워.
아, 대박. 쳐봐.
아, 이거 주먹질 속도 되게 빨라, 그리고.
쳐봐.
봐봐.
아니, 날 쳐보라고. 헤드. 머리 쳐봐. 계속 쳐봐.
부족해?
아니,
원래 뭐지? 그냥 조정 없이 하면은 좀비한테 몇 대 맞으면 죽어.
그렇게, 그럴 것 같아. 근데 보호구가 달긴 다는구나.
응.
오케이.
너 공룡 위에 올라와 봤어?
올라가고 싶다. 어? 되네.
어, 거기 올라가지네, 여기는? 뭐지? 좀비가 인간보다 기본 피가 엄청 늘었어. 굿! 파쿠르를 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 근데 너무 쓸데없이 높이 뛴다.
<laughs> 어, 되게 높이 뛰어, 진짜 이거. 내가 생각해도 좀 심해, 이거.
티라노사우루스. 와, 씨.
티라노사우루스는 원래 올라오는 길 있으니까. 어.
빨라, 빨라, 빨라. <laughs>
<laughs> 이거 진짜 호러야, 호러, 이제.
어디 갔어?
파쿠르!
어.
파쿠르로 올라왔다.
<laughs> 씨. 이거 맞네?
<laughs> 존나 호러임, 진짜. 점프해서 한 네, 주먹 한 네 발 정도 날릴 수 있는 것 같아. 아프다. 아프다. <laughs> 좀비가 도주 가능해졌습니다. 아, 차 터지면 좀비도 같이 죽을라나?
그냥 그 뭐야 폭파된 수 있겠지.
아, 터트려봐 한번 그럼. 아, 안 멈춰 차가. 내가 후진해서 갈게.
잠깐만, 총알이 없어.
야, 이거 차 한두 대 때리면 터지겠는데?
그래? 보고 있긴 하니?
어, 폭판 한 방이네.
야, 진짜 한두 발, 두 발 썼다, 두 발.
그지?
어.
<laughs> 좀비 존나 웃기지?
아, 야, 이번에 반대로 해서 기본으로 해서 해보자.
아씨.
막판, 막판.
어우씨, 졸린데.
괜찮아. 대박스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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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왜.
잘 만들었다. 레드 존 없애고.
좀비가 너무 좋으니까 방송하는 애들도 인간 안 하고 좀비야.
그 정도야?
<laughs> 그냥 애초에 뭐 점프나 이런 거 둘째 쳐도 차 운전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.
그렇긴 하지. 오케이, 간다.
차 운전하면서 바퀴 다 깨고 다녀.